닭강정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 이게 너무 궁금한 게 김윤옥 여사 레시피를 직접 받아서 했다니까.
저희 레시피가 아니에요. 김윤옥 여사님 레시피예요.
닭강정을요?
네.
아니 그러면 이걸 직접 배우신 거예요? 그 당시에 그
직접 배웠어요.
그럼 한상훈 셰프님도 이거 배우신 거예요?
네, 다 같이 배웠어요.
아, 그렇습니까?
이게 우리가 일명 논현동 닭강정이라고 그래요.
논현동 닭강정.
논현동, 아,
집이 논현동이었잖아요.
네, 맞아요.
논현동이셔서
그래서 논현동 닭강정 이렇게 불러요. 아, 이거를 해서 많이 드셨대요.
어디서 배우셨을까?
집에서요?
네, 집에서.
와.
윙 부분인 것 같아요.
윙하고 봉하고 날개를 사와서 칼집을 넣어서 청주로 잠깐 담궈놔요. 네, 청주에 물을 빼고 봉지에 감자 전분을 넣고 흔들어요. 그리고 냉동고에 한 30분에서 1시간 넣어놔요. 그리고 이 소스는 간장, 물엿, 건고추 걸쭉하게 나오게끔.
아,
그게 이제 소스 베이스예요. 네.
보통 맛은 아닐 것 같아요.
약간 과자 먹는 것 같은 그런 바삭함? 아니 이건 진짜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닭강정 맛이에요.
와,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야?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.
그러니까 와.
약간 매콤하면서 입맛을 그냥 달 돌게 만들어.
김윤옥 여사님이 여기 청와대에서도 이 쿠킹 클래스를 많이 하셨고 음식에 대해서 조예가 깊어요.
아, 그래요?
방금 말씀하셨다시피 한식 세계화를 직접 선언하고
맞아요.
네.
그렇게 해서 한식을 무조건 이렇게 밥상에 올리고 막 그랬잖아요.
그 당시 사실 김윤옥 여사가 CNN에도 직접 출연한 적이 있고,
아, 원래 요리를 잘하시는구나.
그러니까 본인이 만든 음식으로 사실 이제 대접도 하면서 화제도 많이 됐죠. 전 좀 감동적이었던 게 한국 전쟁 참전하셨던 분, 이런 분은 이제 미국에 방미하셨을 때 직접 만나서 요리를 대접을 한 거예요.
또 한식 세계화를 김윤옥 여사님이 하면서 저희들이랑 같이 음식을 같이 만들고 그런 것도 있고 또 저희들한테 일부러 경비를 들여서 각 팔도에 있는 맛있는 음식들을 직접 가서 좀 먹어보고 청와대에서도 음식을 좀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출장도 가고.
아.
아니 근데 이명박 대통령 때 그 한일 정상회담 때 부산 자주고구마 이런 걸로 또 대접했던 기록도 있는데 이런 게 일종의 다 그런 이명박 정권기의 한식 세계화의 전략이었던 건가요?
네. 그렇죠.
아, 그래요.